카이, 괜찮아? 너 울어?
뭐하고 앉았니, 짜니?
우리도 빨리 가자. 뭉게, 걔네들도 태워.
마음에는 공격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게 절대 벗어날 수 없도록 마음속 깊은 곳까지 세뇌시켜버리는데 인간에게 상처받은 상태라면 그 위력은 더 어마어마할거려.
상처를 받았다고? 쟤들 얼마나 자기 반려인간을 좋아하는데. 카이, 너도 알지? 카이.
아, 내가 왜 이러지?
아침부터 기분 나쁘게. 죽었을까 살았을까?
네가 포텐독이 된 이유 이제 기억나니? 인간에게 복수하려고 개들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
쟤네 아직도 그대로네.
그러게, 쟤네 집에서 걱정할 텐데.
아유, 아침부터 기분 나쁘게.
뭐라고?
어? 쟤네 집에서 걱정할 거라고.
조사를 해봐야겠어.
제가 다는 몰라도 20마리 정도는 아는데.
진짜? 그럼 내가 카이랑 조사하러 가볼게.
어? 너 학교 안 가고?
아, 학교 그냥 꾀병 부릴까?
에휴.
원석아, 학교 안 가. 이러다 또 늦겠다.
엄마가 부르시잖아. 그냥 학교 가라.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어? 원석이 올 시간 됐네.
리을,
나랑 가자. 인간에게 복수해야지.
게리우스? 어딨어? 어딨어? 어딨냐고?
죽었을까 살았을까? 에. 카이, 너 위험하게. 혼자 여기서 뭐해? 카이, 너 왜 그래?
아니. 집에 가자.
나왔어. 조사는 잘 돼가?
<laughs> 얘기가 계속 삼천포로 빠져. 진행이 안 돼.
아, 그냥 내가 개 키우는 유명한 사람 한 명씩 말해볼 테니까 바그리 네가 골드팽이 노린 사람이 맞는지 대답해봐. 대통령.
맞아요. 퍼스트 dog이 0번이라고 그랬었는데.
어?
왜 나는 가면 안 돼?
아, 이건 개들의 일이잖아.
뭐?
아, 글쎄 인간 친구들하고 좀 놀아라. 넌 인간 친구도 없냐?
어? 너 내 일기장 봤지?
어? 그래, 봤어.
어?
너 원석이한테 왜 그래?
아, 그냥 쟤 오면 위험할 것 같아서.